안녕하세요. 아롱아 인사해야지. 네 유튜브인데. 안녕하세요. 꽃미녀 아롱사태 제제 아롱입니다. 저희가 이제 드디어 꽃미녀 아롱사태라는 유튜브 컨텐츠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어, 제가 원래 하고 있는 지금 히어로캣단이라는 채널에서 춤 컨텐츠랑 제 일상 브이로그 컨텐츠를 많이 하는 것 같아서 강아지 유튜브인 꽃미녀 아롱사태라는 이름으로 유튜브를 저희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아롱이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어머! 나 찍었어? 어야. 아! 아무래도 아롱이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치 아롱아? 아롱이 소개도 할 겸 그렇게 첫 영상을 한번 스타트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조금 몇 가지를 정리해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 어, 아롱사태라는 유튜브를 왜 시작하게 되었는가, 그 계기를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저 혼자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어.
저희 집이 단독주택인데 항상 마당에다가 강아지를 키웠었어요. 근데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키우던 강아지한테 허벅지를 꽉 물린 거예요. 그다음부터 성인이 된 지금까지 강아지에 대한 트라우마가 남아 있었나 봐요. 저도 모르게 강아지를 항상 별로 안 좋아하다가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희가 이제 아롱이를 키우다가 제 동생이 항상 케어를 하고 산책시키고 맨날 이렇게 챙겨주고 미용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제 동생이 어우를 준비하게 되었어요. 이제 강아지가 걱정이 되니까 좀 늦었지만 중성화를 시키려고 중성화를 시켰죠. 근데 저는 이제 상대적으로 좀 막 아침 출근을 하지 않잖아요. 저는 제 동생이 출근을 하고 나면 제가 이제 자연스럽게 강아지 케어를 하게 된 거예요. 아파서 낑낑대고 막 마당에서만 보긴 했지만 막상 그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케어해주고 맨날 약 챙겨주고 밥 시간 되면 밥 먹여주고 막 재워주고 이렇게 하다가 어느새 같이 정이 들어버려서 지금은 아예 사랑에 빠지게 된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다 놀래요. 너 어떻게 네가 강아지를 그렇게 좋아하게 됐냐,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얘기하게 하는데, 저도 제가 이렇게 강아지를 안고선 유튜브를 시작하게 될 줄도 몰랐고 지금도 아직도 조금 놀랍긴 해요. 그래서 그 계기를 시작으로 이제 아롱, 아롱사태라는 예쁜 이름도 제 친구가 이제 추천해줘서 유튜브를 찍게 되었고, 이제 또 아롱이에 대해서 몇 가지 얘기를 하자면, 아롱이의 나이는 앞서서 제가 얘기했지만 일곱 살 암컷입니다. 여성이에요. 암컷. 음, 저희 큰이모가 이제 아롱이의 아빠죠. 해피라는 어, 아이를 예쁘게 키우고 있었는데, 해피라는 아빠와 엄마 슈나우저가 만나서 이제 아롱이가 태어나게 되었고, 아롱이도 형제가 하나 있는데 검정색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처음에 저희 큰이모가 흰색 강아지, 검은색 강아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했는데, 제 동생이 이제 나는 흰색 강아지가 더 좋아 이래가지고 이제 우리 아롱이가 저희 집에 오게 되었고요. 제가 계속 이제 아롱이 아롱이 하잖아요. 이름은 왜 아롱이라고 짓게 되었냐면, 아롱이는 아, 저희 집에서 컸던 강아지들 <laughs> 모두가 아롱이에요. <laughs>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냥 어렸을 때부터 제가 할아버지가 강아지 막 데리고 오면은 어 아롱이다, 아롱아, 아롱아 이랬대요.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이 친구도 아롱이가 되었죠. 그 전에 강아지들이랑 아마 친했으면 제가 이름을 계속 지어줬을 텐데 안타깝게도. 음. 그래도 지금 저는 우리의 여기 써있죠? 아롱이. 우리 아롱이가 전 제일 좋답니다. 아롱이의 얼굴 중에서는 이제 특징이 있다면 딱 보이시죠? 이 토끼 같은 귀. 어. 제 동생이 얼마 전에 미용했었을 때 사진 보고 너무 놀랬잖아요. 귀가 너무 커가지고 도대체 몇 센치일까 좀 궁금하긴 해요. 이따 집 가서 재봐야겠어, 귀를. 엄마가 슈나우저인데 다른 강아지로는 뭐가 섞였는지는 모르겠고 여러 가지 추측이 있어요. 뭐 빠삐용이다, 말티즈도 섞인 것 같다, 진돗개도 섞인 것 같다, 뭐 등등등등. 그거는 모르는 사실이고, 아무튼 저희의 아롱이는 귀가 아주 크다는 거. 염소 같기도 하고 토끼 같기도 하며 아무튼 강아지예요. 그리고 아롱이가 좋아하는 음식을 꼽자면 안 좋아하는 음식을 찾는 게 빠를 거예요. 소고기를 의외로 안 먹어서 조금 놀라긴 했는데 안 좋아하는 음식은 소고기, 그거 빼고는 진짜 다 먹어요. 다 안 먹는 게 없어. 뭐 파프리카, 야채도 다 먹고, 또 다행인 게 어떤 음식을 먹여도 알러지가 없어요. 참 고마운 아이지. 아롱이가 좋아하는 개 타입, 이것도 싫어하는 개를 찾는 게 빠를 거예요. 좀 아까처럼 이렇게 강아지가 짖지 않았으면, <laughs> 상대방이 짖지 않으면 얘는 꼬리치면서 먼저 달려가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강아지들은 다 얘가 좋다고 먼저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우리 아롱이의 취미는 잠자기. 어, 어디서나 땅만 나, 땅에 눕기만 하면은 바로 잔다는 거. 너무 잘 자고 꿈도 오지게 꿔요. 그래서 옆에서 누워있으면 갑자기 꿀꿀꿀꿀꿀 막 이러면서 입도 막 떨고. 또 취미를 얘기했으니까 특기를 한번 얘기해볼까요? 잘하는 거? 특기는 침 흘리기? <laughs> 침 흘리기? 침을 진짜 많이 흘려요. 제 친구가 펜션 갈 때도 어, 어쩜 이렇게 침 많이 흘리냐면서 침 많이 흘리는 강아지 처음 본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조금 걱정돼서 저도 수의사분한테 한번 여쭤봤었는데 아무 이상이 없다고, 너무 즐거워서 그냥 흘리는 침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강아지들이 많이 하는 거 있죠. 막 땅이 진짜 파질 것처럼 파는 땅파 땅파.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아롱이의 개인기. 아롱이는 개인기가 하나도 없어요. 그치? 아롱이는 개인기가 하나도 없고 앉아, 일어서, 뭐 하이파이브, 부끄부끄, 뭐 빵 이런 거 하나도 못해요. 엎드려? 뭐 당연히 못하죠. 손? 하나도 못해요. 그냥 손 이렇게 해야 되고, 앉아, 앉혀야 되고, 엎드려, 엎드려야 되고. <laughs> 그치? 아롱아? 그래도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어, 마지막으로 아롱이가 좋아하는 소리, 소리가 있다면 바스락 소리? 이거는 쓰레기통에 있는 쓰레기 봉지만 있어도 바스락 소리만 나면 어디든 달려갑니다. 어. 아무튼 요 정도로 이렇게 아롱이에 대한 큐 앤 에이를 잠깐 재밌게 간추려봤어요. 어. 아우! 앞으로 우리 아롱사태에서 아롱이에 대한 재밌는 영상들과 예쁜 영상들, 그런 모습들을 많이 이제 찍어서 올릴 건데요. 아무래도 저랑 제 동생이랑 둘 다 개알못이에요. 음, 그래서 실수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강아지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부분도 많겠지만 재밌게 봐주시고 그 누구보다 강아지를 너무너무 사랑한다는 점, 음, 그거 알면, 알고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 오히려 질문을 해주시는 게 아니라 저희가 반대로 질문을 할 수도 있어요. 모르는 점을 이거 어떡해요? 이럴 때 어떡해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댓글로 친절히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구독자가 이제 얼마나 늘지 모르겠지만 뭐 구독자를, 구독자 조회수 뭐 이런 거에 연연하지 않고 그냥 아롱이랑 재밌게 추억 쌓을 겸 그런 영상들을 많이 저장하고 싶어서 시작한 유튜브니까, 유튜브다 보니까 어, 재밌게 봐주시고 그냥 힐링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롱사태 재밌게 봐주시고요. 앞으로 많은 컨텐츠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롱사태 화이팅 한번 할까, 아롱아? 아롱사태 화이팅!